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자, 오늘 바로 청계 SK뷰 1순위 접수일이었죠. 엄청난 통장이 또 접수가 되었는데요. 오늘 바로 열정로즈의 시분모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분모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꿈사님들이 있어서 오늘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로즈의 시분모는 실시간 분양 결과 모니터링의 줄임말입니다. 이렇게 분양을 받는 단지가 있으면 제가 바로 청약홈의 결과가 올라오면은 엑셀로 가공해서요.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 먼저 톡 강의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2차적으로 제가 블로그에 이렇게 포스팅을 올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렇게 유튜브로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공 접수를 받은 날은 특별 공급의 결과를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1순위 접수를 받은 날은 1순위 결과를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당첨자 발표일이 나면은 당첨 가점이 나오겠죠. 요걸 또 포스팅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정로즈 블로그 이웃 추가하시면은 따끈따끈한 청약 경쟁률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청계 SK뷰 요 단지가 가장 궁금하시죠? 자, 한번 결과 볼까요? 자, 엄청난 청약통장이 접수가 됐습니다. 워낙 일반 분양이 적었어요. 고작 57세대만 일반 분양을 받았죠. 그래서 치열한 경쟁이 예상이 됐는데요. 전 평형 다 100대 1이 넘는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59A는 157대 1, 59B는 114대 1, 59C는 126대 1로 다 100대 1이 넘었죠. 자, 그나마 그래도 59 타입 중에서는 B타입이 가장 좀 경쟁이 낮았습니다. 그래서 59B 타입 넣으신 분들 그나마 잘하셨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84 타입이 재밌는데요. 단 하나를 뽑았습니다. 단 한 세대 뽑는데 무려 1036개의 통장이 들어와서 1036대 1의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저 이걸 보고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면 자, 우리 꿈사님들 청약 공부를 조금만이라도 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여러분 8호제곱 이하, 서울이 비규제로 풀리고 나서 접수를 받은 8호제곱 이하는 40가점, 62 추첨입니다. 자, 그런데 얘는 한 세대죠. 한 세대를 뽑는 경우는요, 이건 올림을 해요. 그래서 요거는 100% 가점제입니다. 그러니까 추첨 물량이 제로예요. 제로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넣었다는 거죠. 이거는 가점 69점 이하는 빛의 속도로 광탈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는 손가락 운동의 청약이었던 거죠. 들러리가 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청약을 하셨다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고요. 이게 묻지마 청약인 거죠. 이게 랜덤으로 뽑히는 줄 알고 넣으신 것 같은데요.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타 지역도 무려 326명이나 접수를 했습니다.
기타 지역한테 넘어가지도 않거든요. 서울이 경쟁률이 이렇게 박터지면은 이 인천 경기분들은 당첨 안 되십니다. 그런데 5구에서도 561명이, 5B에서는 837명이, 59C에서는 무려 532명, 84도 세상에 정말 의미 없는데 326명이나 접수를 했다라는 거죠. 우리 인천 경기분들 서울당에 아니시면은 지금 이런 청약 불장에서는 전혀 당첨이 안 되십니다. 그래서 청약 당첨을 원하신다면 당해 조건부터 맞추는 게 가장 기본이라는 거 꼭 유념하십시오. 그래서 84 타입에 총 1362명이 접수를 했거든요. 단 한 명만 당첨이 될 수 있으니까 1361명이 손가락 운동하셨습니다. 완전 들러리 청약하셨습니다. 우리 꿈사님들은 이런 실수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총 57개 뽑는데 당해 통장이 8199개 통장이 접수돼서요. 143대 1의 경쟁률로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지역까지 합치면은 1455개의 청약 통장이 접수돼서 총 최종 결과 183대 1의 경쟁률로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서울 당해 통장 수가 더 유의미하다고 보지만 신문기사에서는 기타 지역까지 접수된 모든 통장을 이렇게 기사감으로 쓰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참고로 보십시오. 자, 그래서 전평형 1순위 당해 마감이 됐습니다. 인천 경기분들, 기타 지역분들은 당첨이 될 수 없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어제 특별 공급에서는요, 무려 굉장히 많은 청약 통장이 접수가 되었죠. 청계 SK뷰 3720개 특공 통장이 접수돼서 72대 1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까지 이제 합치면 최종 결과가 이제 특공하고 1순위 합쳐서요. 총 14,175개의 통장이 접수가 됐습니다. 자, 이 단지가 뭐 주차 대수로도 까이고, 그 다음에 초등도 멀고, 그 다음에 또 지상철이다 해서 많은 논란이 됐지만요. 이렇게 주변 시세보다 약간 싸거나 비슷해도요. 지금 서울은 신축에 대한 이 희소성으로 청약 수요가 폭발적입니다. 예, 서울의 청약 열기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유념하시고 여러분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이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서울이 비규제로 풀리고 이때까지 접수받은 모든 단지의 5구 분양가, 84 분양가, 청약자수, 경쟁률을 한눈에 보기 좋게 한 장짜리 장표로 만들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이제 투가로 분양한 건 용산 호반 서밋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투가는 제외하고 비규제끼리 비교하자면 역대급 경쟁률 1위가 바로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고요. 242대 1. 아직 요 기록은 못 깼습니다. 자, 두 번째로 높은 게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 198대 1이고요. 그 다음에 청계 SK뷰가 3위입니다. 역대급 세 번째로 높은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근데 앞으로도 계속 이 서울의 청약 열기는 쉽게 꺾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더 걱정이 되는 건 내년에는 서울의 입주 물량이 없다는 거죠. 예, 거의 없는데, 그리고 요 분양했던 단지들이 내년에 순차적으로 하나씩 전매가 풀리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프리미엄이 어떻게 형성될지 여러분 지금도의 수억 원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예, 굉장히 내년이 되면은 이 아이들의 가치가 저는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청약 지금 분위기, 열기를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일반 매매를 할지 아니면 더 청약을 도전할지 잘 공부하시고 결정하셔서 내 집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 찍어봤는데요. 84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청약 통장이 의미 없는 청약을 하신 게 안타까워서 이 영상 찍었거든요. 예, 여러분들이 실수하지 않도록 이 모든 내용을 열정로즈 멤버십에서는 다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통장은 소중하니까 신중한 의미 없는 청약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통장 허투루 쓰지 마세요. 청약은 전략이며 기획입니다. 당첨 시까지 상담해주는 열정로즈 정규 강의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
열정로즈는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의 꿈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첨 시까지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열정로즈의 4주 정규 강의 프로그램을, 열정로즈와 함께 모델하우스 임장도 가고 토요일 매주 라이브 방송 2시간씩 보고 싶은 분들은 열정로즈의 멤버십 프로그램을 신청해 주세요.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더 풍성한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 요거 클릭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풍성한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